안녕하세요. 태강민 나나이게 태강민입니다. 여러분들, 이제 저 140명만, 140 구독자만 모으면 이제 1000명입니다. 축하 축하. 저 아직 나올 시간 아니야. 아무튼 1000명이 될 기념으로, 아니 1000명이 아직 안 됐잖아. 아니 넌 조용히 하라고. 곧 1000명이 될 기념으로 제가 Q&A 하려고 합니다. 오, Q&A! 너 나와. 아무튼 저는 Q&A 하려고 합니다. 혹시 그거 물어봐도 돼? 너의 지적순과 너의 이름이가, 야, 이런 거 진짜 안 되지! 아무튼 Q&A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시청자들이 그동안 궁금해했던 질문을 제가 답해드립니다. 다만 그거 하나만, 그거 빼고요. 제 개인정보나 아니면 우리 엄마, 아빠, 그리고 그 아는 사람들 이름을 절대 얘기하지 마시고요. 또는 여친 있습니까? 아니면 어쩌저쩌고 제 일상 어떠신가? 그건 얘기를 가능합니다. 하지만 제 개인정보에 대한 것은 절대 설명하지 마세요. 오, 진짜 재밌겠는데? 와, 아니 미니보이즈. 알겠어, 미니보이즈. 그래, 너희들도 인사 나눠. 시청자분들 Q&A 한다는 게 영광이었습니다. Q&A 하게 된 이유는 어떤 사람이 Q&A 할 생각 있냐 하니까 하려고 합니다. 네, 맞습니다. 특히 몸무게 정도는 상관이 없지만 몸무게를 얘기하자면 Q&A 또 얘기해. 알겠어. 아무튼 여러분들, 저는 댓글 빠짐없이 다 볼 겁니다. 그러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거짓말 말고 꼭 얘기하세요. 그럼 Q&A 때까지 안녕!